의외로 전동 드릴에 비트 끼우는 것을 몰라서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전문가처럼 전동 드릴 비트 끼우고 싶으신가요? 보통 통상적으로 시계 방향은 조이는 겁니다. 또한 반시계 방향은 나사 풀르는 거죠. 비트를 풀르고 싶을 때는요, 앞에 헤드를 잡고요, 풀르는 방향으로 누르면 풀립니다. 반대로 비트를 조이고 싶으면 시계 방향으로 누르시고요, 돌리시면 되죠. 초보자 같은 경우는 앞에 부분을 직접 돌려서 비트를 풀르고 비트를 조이기도 합니다. 이게 편하죠. 단지 조심해야 되는 게, 잘못하면 세게 하면 손목이 돌아갑니다. 해머 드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끼는 거고요. 임팩 드릴 같은 경우는 보통 터치식이라고 해서 그냥 밀어 넣어 가지고 껴지는 경우들도 있는데요. 안 되는 경우들은 이 앞에 부분을 당기시면 들어갑니다. 또한 뺄 때도 앞에 부분을 당겨서 빼면은 금세 빠집니다. 본인이 갖고 있는 임팩인지 해머 드릴인지를 구별하시고 비트 끼는 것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의외로 모르는 분들이 있어서 영상 올려드렸습니다. 참고하세요.